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저의 독서 근황에 대해서 <laughs> 좀 이야기를 해보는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요즘에 어떤 책을 읽었는지, 그리고 어떤 책을 읽으려고 하고 있는지, 또 어떤 독서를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제가 최근에 어떤 책을 읽었는지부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간단한 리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어떤 책을 읽었냐면 이 책입니다. 임성순 작가의 회랑을 배회하는 양떼와 그 포식자들 이라는 책이고요. 출판사는 은행나무입니다. 아마 이 책의 제목이 좀 익숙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문학동네에서 나온 2018 제9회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에 수록된 작품의 제목이죠. 이 책에는 그 작품을 비롯해서 임성순 작가의 단편소설이 총 6작품 담겨 있고요. 학교에서 이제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을 읽었어요. 근데 그거를 읽을 때 임성순 작가의 작품, 그러니까 요 제목의 요 작품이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뭔가 마음에 꽂히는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이 책이 나왔다는 거를 보고 진짜 출간된 지 며칠 안 돼서 바로 사서 읽었던 그런 책이에요. 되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었거든요, 그 작품이. 일단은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표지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표지 되게 좋아해요. 베이지? 회색? 요런 배경에 강렬하게 대비가 되는 요 빨간색, 그리고 요런 작은 색깔 포인트들도 되게 좋고, 이 제목이 보시면 약간 반짝이? 그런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표지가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게다가 양장본 책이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이즈인 B6 판형이기 때문에 일단 책의 외관 자체가 굉장히 <laughs> 마음에 들었고요. 안에 수록된 소설들 이야기를 좀 하자면 띠지에도 쓰여 있다시피 블랙 코미디, 디스토피아, 오컬트 이런 정말 다양한 장르와 다양한 내용들이 돋보이는 소설들이 담겨 있어요. 거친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소설부터 현실과 환상이 뒤섞인 소설, 그리고 아예 악마 같은 그런 환상적인 존재가 딱 등장을 하는 소설까지 그야말로 경계를 넘나들면서 다양한 이야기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가장 인상 깊게 읽은 소설을 3편 정도 골라보자면 일단은 제일 처음에 나오는 몰이라는 소설을 굉장히 인상 깊게 읽었습니다. 사실 초중반까지는 그냥 그렇게 읽었어요. 근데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그 마음이 무거워지고 또 맨 마지막에 쓰인 문장 한 문장에서 와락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삼풍백화점이 무너졌던 그 당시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읽어보시면 딱 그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그 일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건 아니구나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일어난 가슴 아픈 사건도 정말 많이 떠오르고요. 처음에는 그 사건이 연상된다라는 느낌이었어요. 왜냐하면 배경이 이제 오래전에 그 배경이기 때문에. 근데 소설을 쭉 읽다가 마지막에 쓰인 그 한 문장을 읽으면 아, 이 작가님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계셨구나라는 거를 딱 깨닫게 되고, 저는 그거를 깨닫는 순간 정말 가슴이 미어지더라고요. 네, 가슴이 아픈 소설이었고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네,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인상 깊게 읽은 소설이 이 표제작이기도 하고 젊은 작가상을 수상하기도 했던 회랑을 배회하는 양떼와 그 포식자들이라는 소설입니다. 이 소설은 미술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다루고 있는데요. 아마 미술 작품을 구매하는 것과 관련해서 이제 대기업의 비자금 문제가 연루되어 있다라는 그런 논란이 있었던 거를 여러분들도 많이들 기억하실 거예요. 이 소설은 그와 같이 미술계, 미술 작품, 그리고 신진 작가들을 발굴하는 과정에서 자본이 섞이는 그런 것들, 또 그에 관한 문제 이런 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화자가 브로커거든요. 근데 이 화자가 미국에 가서 본 전시회? 퍼포먼스의 이름이 회랑을 배회하는 양떼와 그 포식자들인 겁니다. 일단은 이 소설 자체가 미술계 내부의 그런 문제들, 속사정, 그리고 자본이 흘러 들어오고 또 그런 것들이 어떤 불편한 문제들을 야기하는지 이런 거에 관해서 굉장히 현실감 있고 자세하게 묘사를 하기 때문에 몰입이 정말 잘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파격적입니다. 굉장히 그로테스크해요. 후반부에 가면 거의 색채가 검은색과 핏빛이거든요. 충격을 일단 굉장히 많이 안겨주고요. 그러면서도 생각할 거리를 정말 많이 던져줍니다. 저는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최근에 읽은 소설 중에 이렇게까지 저를 오싹하고 무섭게 만든 소설이 없었어요. 이 화자와 같은 감정을 느낀 거죠. <laughs> 읽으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 정도였는데 추천을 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 안에서 읽었던 소설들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게 읽은 소설 한 top 3 안에 들어가는 작품이었고요. 미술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특히 읽어보시면 아마 느끼시는 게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직접적인 그런 연관성이 있으니까. 네, 정말 아직도 생각해도 정말 <laughs> 뇌리에 박히네요. 그 장면들이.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인상 깊게 읽은 소설은 이 책의 맨 마지막에 수록되어 있는 인류 낚시 통신이라는 소설입니다. 전체적으로 인상 깊었다라기보다는 결말이 뒤통수를 때리는 느낌이었는데 혹시나 이 책을 이후에 읽어보실 분들을 위해서 따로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그 자리에 모여있는 인물들이 내리는 결론이 있어요. 그게 역시나 굉장히 파격적이고 또 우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불편해요. 그 등장인물들이 하는 행동도 그렇고 그들이 이상으로 내세우는 것, 그리고 그 이상을 위해서 어떤 결론을 내리는데 그게 정말 정말 불편합니다. <laughs> 네, 진짜 불편해요. 그래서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거를 말씀드리지 않고 설명을 드리는 게 굉장히 힘드네요. 우리가 이상적인 사회를 위해서 이제 생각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 엎는 듯한 그런 결론이거든요. 네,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결론이 저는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불편했고 시사하는 바가 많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읽어보세요. 근데 제가 이렇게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사실 이 작가분의 글이 저와는 좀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읽었어요. 좀 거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문장들이 정말 섬세하다라기보다는 좀 거친 느낌으로 쓰여 있는데 저는 엄밀히 따지자면 좀 섬세한 문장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있잖아요. 공을 들여서 이렇게 빚은 듯한 그런 문장들을 좋아해서 이거는 사실 취향의 문제이기도 하고 또 제가 요즘 학교에서 소설 창작 강의를 들으면서 몇 주째 계속 다른 수강생분들이 쓰신 소설들을 합평을 하느라고 문장의 흐름이나 맞춤법, 조사, 접속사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신경 쓰면서 읽었거든요. 지금도 그렇게 읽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을 읽으면서도 자꾸 그런 거에 좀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오타가 좀 많습니다. <laughs> 제가 그렇게 막 오타에 집착을 하는 편은 아닌데 보통 책 단행본 한 권 안에서 오타가 두세 개 이상 넘어가면 조금 걸리거든요. 근데 제가 찾은 오타나 혹은 조사가 빠진 부분 그런 게 세 부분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책을 쓱 읽으면서 발견한 것만 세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그게 좀 많이 걸렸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수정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인상 깊게 읽은 소설들도 있었지만 좀 아쉬움이 남는 책이었다라는 생각을 했고 읽는 것 자체는 거의 반나절 만에 다 읽었어요. 네, 분량도 그렇게 두껍지 않고 또 쉽게 쉽게 읽히는 문장들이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빠르게 읽을 수 있는 책이긴 한데 오타 검수를 좀 할 필요가 있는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을 네, 했습니다. 이제 저 책을 다 읽었으니까 다음에 읽을 책을 또 골라야겠죠? 제가 다음에 읽을 책을 미리 골라놨습니다. 어떤 책이냐면 바로 이 책입니다. 라우라 에스키벨 작가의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 2019 민음 북클럽을 가입하고 받았던 가입 선물이고요. 원래 민음사의 세계문학 전집을 한 달에 한 권씩 읽겠다라는 아주 당찬 계획을 잠시 이렇게 세우려고 하기도 했어요. 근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그거는 좀 무리인 것 같아서 그래도 일단은 이 책이 너무나도 읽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골랐고요. 바라건대 빨리빨리 부지런히 읽고 제가 받았던 그 민음 북클럽 노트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아주 알찬 기록을 남기기를 그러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기말 리포트 대상 도서로 지정된 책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좀 읽으려고 합니다. 일단은 정세랑 작가님의 옥상에서 만나요. 그 책은 제가 거의 2달 전부터 <laughs> 읽고 있는 책인 것 같은데 그 책도 마저 읽어야 되고 새로운 책들도 좀 사서 읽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 리스트를 보고서 좀 읽고 싶은 책들을 뽑아봤는데 아마도 정영수 작가님의 애호가들이라는 책이랑 박상영 작가님의 알려지지 않은 예술가의 눈물과 자이툰 파스타라는 책을 더 사서 읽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한 권을 사서 읽어야 되는데 그거는 아직 못 정했어요. 네, 읽어야 할 게 참 많죠. 근데 사실 제가 요즘 책을 많이 못 읽고 있거든요. 4월에 완독한 책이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 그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제가 대학 다닐 때는 시험이 있는 달에도 그래도 세네 권 정도는 꾸준히 읽었었던 것 같은데 정말 요즘 많이 못 읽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실제로 출간된 책 있잖아요. 그 출간된 책은 거의 못 읽지만 단편 소설들은 정말 많이 읽고 있어요. 등단하신 작가님들의 단편 소설이 아니라 같이 수업 듣는 수강생 분들의 단편 소설. 제가 이번에 듣는 강의가 3개 다 소설 창작 관련 강의거든요. 중간고사 전까지는 이론 수업도 같이 했거든요. 중간고사가 끝난 후부터는 세 강의 모두 100% 합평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쓴 소설도 강의당 한 편씩 합평을 받고 있고 다른 수강생분들이 쓰신 소설도 합평을 하고 있는데 이제 한 수업이 한 3시간 되는데 한 수업당 세네 편의 단편 소설을 합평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일주일에 단편 소설만 한 10편 가까이 읽고 있고, 그리고 이게 그냥 한번 쓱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읽고 나서 합평을 할 때 이제 제 의견을 말해야 되니까 이 소설 안에 쓰인 문장들은 어떤지, 이야기의 구성은 어떤지, 인물들은 어떤지 이런 세부적인 걸 다 분석을 해가면서 읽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정말. 근데 제가 학교에서 합평을 하면서 제대로 깨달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 100명의 독자가 있으면 100가지의 감상이 있다 라는 거였어요. 되게 진부해 보이죠? 근데 진짜 이거를 몸소 깨달은 게, 일단 제가 쓴 소설을 예로 들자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최근에 합평을 받은 소설에서 주인공이 사라지는 결말을 썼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야말로 사라진, 그냥 눈앞에서 사라진 결말을 쓴 건데 일종의 열린 결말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거를 딱히 의도하고 쓴 건 아니고 그냥 그야말로 사라졌다라고 썼는데 그거를 자살로 읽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미쳐버렸다라고 읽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아니면은 제 의도대로 그 모습 자체가 사라졌다라고 읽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그 의미가 자아의 통합이다라고 해석하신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자아의 분열이다 혹은 현실 도피다라고 읽으신 분들도 계시고 정말 다양한 해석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그동안 독자의 다양한 해석 그런 거를 당연하게 생각은 해왔지만 사실 제 글이 대상이 돼서 느낀 적은 없었고 피상적으로 그렇겠지라고만 생각을 했던 게 있는데 이번에 이렇게 제 소설을 가지고 다양한 해석들이 나와서 너무나도 신기했고 그리고 또 재미있었고 그리고 좀 약간 막막한 감정들을 느꼈던 게 저는 방향 같은 거? 제가 생각한 결말이나 제가 생각한 의미 같은 거를 소설에 담고 썼는데 그게 독자들에게 몇몇은 잘 전달이 될 수도 있지만 몇몇은 아닐 수도 있고 제 의도와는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진짜 그거는 쓰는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laughs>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되고 받아들여질지 그거를 경험하니까 좀 <laughs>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무섭다라기보다는 이제 다양한 읽기 활동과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거에 대단한 힘 같은 거를 느껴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네. 확실히 대학원을 다니면서 단편 소설을 직접 쓰고 합평을 받고 이러다 보니까 이전에는 느낄 수 없었던 것들을 정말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글을 쓸 때 어떤 버릇들을 가지고 있는지도 알게 되고 그냥 신기해요. 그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신기해요. 저 이번 학기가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신기해요. <laughs> 물론 신기하기도 하고 조급해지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막막하기도 하고 그런데 재미있어요. 그래서 요약은 요즘 학교에서 합평할 단편들을 읽느라고 책을 거의 못 읽고 있다. 5월에는 조금 더 많이 읽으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시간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책이 손에 안 잡혀요. 아, 내가 지금 책을 읽을 때가 아닌데 당장 합평받을 소설을 퇴고해야 되고 또 다른 수강생분들이 쓰신 거를 읽어야 되고 오로지 나의 재미와 휴식을 위한 독서를 할 그것인가. <laughs> 그럴 시간이 있고 그럴 자격이 있는가 지금 나에게 막 이런 생각. 6월 중순까지 소설을 3편을 퇴고해서 제출해야 돼서 네, 그래서 마음이 많이 급해요. 네, 이게 저의 아주 정신없지만 간략한 근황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지금 하는 일과 공부에 충분히 만족을 하고 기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안 들릴 걸 아는데요. 이 재미있다는 말이 빈말이 아닙니다. 예, 그냥 힘들고 좀 초조하다라는 것뿐이지 사실은 되게 재미있게 대학원을 다니고 소설을 쓰고 고치고 있어요. 그냥 저의 능력 부족으로 인해 늘 한계를 느끼고 있다라는 것뿐이지. 예. 그리고 제가 단독 책 리뷰 영상을 올린 지 꽤 됐잖아요. 그리고 생각만큼 자주 못 올리고 있는데 이런저런 사정이 있어서 그렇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한 일종의 변명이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는 여기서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